오늘은 성금이와 집 앞에 잠깐 외출했다.
따라라란따 따라라라라라.
간만에 외출이라 그런지 난 너무 들떴다.
아무것도 없네 앞에.
찌뿌둥한 몸을 풀어보려 운동기구들을 이용해보았다.
아니 되게 가벼워 이게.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이렇게 해 엄청.
몸을 잘 쓰는 성금이가 너무 부럽다.
와, 이게 왜 이렇게 잘해? 뭐야? <laughs> 아. 도르마무, 도르마무. 아우, 소리 여기 꺾여.
성금이는 운동신경이 대단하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난 운동을 좋아하는데 왜 못하지?
잘하는 느낌으로 찍혀? 어? 아니요. 아니야? 이게 잘하잖아. 지금은 딱 앉으면 돼. 모든 자세로.
뻘쭘해서 말을 돌려본다.
야, 파 세일한다, 파.
식욕이 뚝 떨어질 정도로 지쳤다.
맛있겠다, 야, 저거. 맛 닦고. 아이고, 봄바람이 날리면 흩날리는 꽃 안 나오잖아.
지쳤다.
아, 썼네.
지쳤다.
안 돼, 안 돼. 하강공원.
언어 유희.
뛰어내려. 하나, 둘, 셋. 오랜만에.
한강이 가까워지니까 기분이 매우 좋아졌다.
진짜 병맛이다. 어머, 이거 카메라 있네?
다시 지쳤다. 다리가 길어 보이는 멋진 사진을 찍고 싶었다.
아름다운 선유의 모습.
성금이가 화났다.
<laughs> 이쪽으로 오시면 단풍잎을 이렇게 덩굴 단풍잎이라고요. 이번에 신종 신종 생물인데요. 식물인데요.
이번엔 생물, 아니 식물학자다.
이렇게 벽에 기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이 느낌이 혈관과 같다고 해서 혈관종. 안녕, 멍멍아. 멍멍아. 안녕. 어휴. 안녕. 그래.
개무시.
한 발로 한대. 나들이 간다. 이거야.
아, 이거지.
아, 힘들어.
의견이 충돌했다.
꽃가시 하나.
나. 뭐야? <laughs> 이렇게 오래 하는 게 어딨어?
이거지.
아니야. 그 뭐야?
이 아줌마 동네 이상한 동네 사람.
아, 옛날 사람.
앞으로 앞으로. 와, 몸이 기억하네. 그러니까.
목도 마르겠다.
더워.
갑자기 설정 연기에 들어갔다.
목이 너무 마른걸? 음료수를 마셔볼까?
게임 버전으로 갈게요.
띠링띵 띠링띵 띵띵 뽕 뽕 뽕 뽕 뽕 뽕 뽕.
짱구는 못 말려 버전 갈게요.
흰둥아. 흰둥이 쳐다본다. 어? <laughs> 잠깐. 몰라 몰라. 아유, 뒤에 사람이 너무 많아요.
롤 버전 갈게요. 롤.
음료수를 마실 것이다.
하이트 맥주 버전 갈게요.
이보다 더 시원할 순 없다.
경운기가 지나간다. 어?
성수 색소폰 동호회 467-7052 지하 1층.
하루도 연습을 쉬지 않는다.
강추 235 205 2482
옥수 금속 297-5182 팩스 번호는 297-5182.
금속 같은 느낌을 좀 살려주세요.
옥수금속 각종 비철 황동파이프
멋쟁이 오수상 466-6529.
시로야마 시로야마 화이트 마운틴. 10개인가?
오렌지가 너무 싸다.
하나, 둘,
갑자기 장을 보러 들어왔다.
전복 넣어서 뭐 끓여 먹을까?
아!
여기 전복 판다. 자, 김밥을 사서 집에 가서 김밥을 해 먹자. 김밥재료 샀습니다.
김밥을 사서 김밥을 해먹기로 했다. 바보.
오늘의 김밥 만들기. 흰밥을 풉니다.
밥이 떡이 됐다.
와우!
우와!
<laughs> 아, 뜨거!
그래, 좋았어. 괜찮지?
오!
좋아, 여기다가 이제 참기름을
아직 안 식혔는데?
같이 넣어서 식히는 거야, 원래.
아, 그런 거야?
응. 자, 참기름을
아, 뜨거.
넣고 넣습니다.
참기름.
그리고 배합초.
아, 뜨거. 왜?
깜빡하고 받아놓은 정수기 물이 넘쳤다.
아, 깜짝이야. 많이 흘렀지?
한강이 되었다.
아, 깜짝이야. 아.
야, 이거 물 빼야 돼, 일로. 이 뒤까지 다 갔어.
아. 이거요.
이거는 이게 영양소야.
사실 잘 모른다.
뿌리를 안 자른다고요?
이건 영양소예요, 영양소.
아.
이게 살짝 데쳐야 된다고.
말과 행동이 다르다.
뿌리예요?
네, 뿌려요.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더 넣어요?
응. 네. 됐습니다.
빨래를, 아니 시금치를 짰다.
시금치를 꼭 짜서 한 덩어리.
한 덩어리 여기서 넣고.
가만히 있질 못한다.
물아 빨리 끓어라.
언니는 여기 셀카존이네. 사진 왜 이렇게 잘 나와, 여기.
셀카 명당에서 성금이는 인생샷을 얻어갔다.
시금치 다 넣었어. 시금치 다 들어갔습니다. 이 아이들만 삶으면 끝나. 혹시 우리 어느 자도
이제 계란 합니다.
계란 나나는 자,
시금치가 많다.
이렇게 삶은 시금치를 국물을 쪽 짜서 이렇게 준비해 줍니다. 자, 오늘은 김밥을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 김밥 재료 시금치가 이렇게 한 무더기 있죠? 이만큼 빼고 나머지는 재활용, 제 뱃속으로 돌아갈 재활용 반찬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반찬 시금치 무침!
자, 이렇게 시금치가 있잖아요. 우선 시금치 무침에는 소금이 들어가야 돼요. 소금을 한 이 정도 넣어줍니다. 무쳐줘요. 솔직히 소금만 무쳐서 먹어도 맛있어요.
맛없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무엇이 들어가냐?
처음 만들어 본다.
깨소금이 들어가는 게 맛있겠죠? 자, 깨를
양 조절 실패.
한 방에
양 조절 실패.
시금치 무침에 냄새 고소하게 나지 않습니까?
참기름 냄새.
자, 드셔보세요.
오!
맛있죠?
오!
완성! 자, 이게 여기서 조금 더 율랄하게 해주려면 참기름을 좀 더 부어주시면
의외로 맛있었다. 요리는 자신감.
반짝거리는 시금치 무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름을 코팅을 한 후에 아까 한 무대기였던 계란을 싹 부어줘요.
김밥 속 계란지단도 만들어준다.
이렇게 한쪽 부어서 이렇게 뒤집는 거죠. 아, 이게 또 노릇노릇하게 색감이 나오면서 익히고. 요새는 먹기 좋게 김밥 이렇게 자를 수 있게 결이 있어요.
햄, 오뎅 등도 썰어준다.
어이구. 안녕하십니까. 기본 김밥 재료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자, 김이 있고요. 여기 부재료들, 여기 또 메인 재료들. 그다음에
오늘 두 종류 김밥 할 거예요. 두 종류 김밥.
삼겹살과 계란김밥.
그 다음에 참치 마요 청양김밥.
자, 여기 참치도 준비됐고 마요네즈도 준비됐고 깻잎 및 밥도 이렇게 준비됐습니다.
거친 데가 밖이야? 이거 미안.
준비해 볼게요. 자, 우선 지금 멍성이. <laughs> 자, 이렇게 김밥 마는 마리가 좀 이제 지금 준비가 안 돼서 집에 있는 식탁 매트로, 구부러지는 식탁 매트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김을 놔요. 자, 뭐부터 해야 될까요? 밥을 놓습니다. 밥이 너무 아, 아니죠.
본인도 모르시는 건 아니죠?
팁 많이 봤어요. 자, 밥을 요게 이렇게 펼쳐줍니다.
오, 손 야무진데요.
네, 보이죠? 잘 펼쳐지는 거. 요 정도로. 끝은 좀 남겨야 돼요, 약간.
약간 그런 기분이에요. 엄마 김밥 말 때 빨리 하나 말아가지고 한 입 빨리 먹고 싶은.
아, 그쵸. 자, 계속 떠들어 주세요.
밥을 좀 넓게 펴주셔야 돼요.
아, 밥이 좀 약간, 저는 좀 약간 옛날 우리 힘들었던 시절 쌀 먹고 싶었을 때처럼 쌀을 좀 듬뿍 넣는 첫 김밥을, 엄마 김밥.
네. 아, 엄마 김밥.
예, 우리 애기 밥 많이 먹어요. 우리 밥 많이 먹어.
네.
우리 아까 점심에 준비했는데 지금 이 김밥 재료 준비하는데 3시간 걸렸어요. 3시간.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4,000원 내고 사 먹는 건데.
지금 청양고추 때문에 손이 화상 입은 거야. <laughs> 후끈후끈.
도대체 얼마나 매운 거예요, 우리 이거.
오, 자, 가볼게요.
자, 그만하시고 빨리 와주세요.
<laughs> 자, 기본 뭘 넣어야 되냐?
네. 단무지 넣어야겠.
아니죠.
시금치요?
시금치를 먼저 깔아줘야죠. 시금치를 이렇게 깔아줘요.
네. 아, 시금치 맛있게 됐어요.
이 정도. 네, 이렇게 깔아주고.
네.
아우, 이게 너무 매콤하다.
이거 제 생각인데요.
네.
밥이 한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높은 김밥이네요.
아, 아니에요. 저를 믿고 따라와 보세요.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단무지를 놓습니다.
네.
이거 우엉을 살짝 넣어줘요.
우엉.
한 줄.
우엉 넣고, 네, 오뎅, 오뎅.
그리고 오뎅, 햄도 이렇게 넣어주고.
햄. 우엉, 우엉, 우엉.
우엉 넣었어요. 자, 오뎅.
오뎅.
됐죠?
네, 이게 기본 김밥.
기본 김밥 들어갑니다. 자, 여기다 놓고 이거를 꽉꽉 채워주듯이 돌려주는 거예요.
두두두두두두두두. 네.
한번 구겨줘요.
네.
이렇게. 그리고 다시 빼서 다시 한 바퀴 돌려서 성형을 하면서 구겨주는 거죠.
네.
계속.
네.
자, 거의 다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참기름 발라가지고 붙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우선 붙이기 전에 우선 한 바퀴 그냥 다 돌려줘요.
네. 네.
자, 다 이렇게 모양이 됐어요.
잘 만다. 네.
그러면 여기를 원래는 물을 묻히는 거예요. 참기름이.
밥풀 묻지 않나요? 밥풀?
근데 그냥 기름을 묻힐게요. 그래서 묻혀줍니다. 지금은 좀 밥이 덜 들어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아, 계란을 안 넣었어요.
제가
자, 다시 풀게요. <laughs> 계란을 넣어줍니다. 계란을 넣어주고 한 번 더 이렇게 다시 시작할게요.
그냥 제가 보기에 김김밥인데 정말 맛없어 보이는 김밥.
아, 생각보다 맛있을걸요? 자, 이렇게 김밥 말아.
네.
자, 됐어. 거의 다 됐어. 자, 물로 붙여야 돼.
제가 아니 밥풀이요, 밥풀.
여기 기름으로 안. 나 물로 붙였는데 우리 집은.
우리 집은 밥풀.
아, 그래? 앞으로 이거.
그리고 왜 그러냐면 지금 김이 너무 많아. 밥이 안에 내용이 너무 없고.
그래서
네, 밥을 넓게 펴야 되는데.
우선 해봐.
그래요. 해봐.
여기 밥풀을 이렇게 놓고.
우리 처음이잖아요.
네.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우리 유미 언니는 남자친구한테 김밥은 못 사줄 것 같아요.
응. 나 싸준 적 있어.
아, 그래?
자, 드셔보시고 말씀하십시오.
그런 사람이 이렇게 만든다고? 그런 사람이 이렇게 만든다고요?
드셔보세요. 시골에서 먹는 그 맛입니다. 자, 갈게요. 자, 칼. <laughs> 드시면 깜짝 놀랍니다. 지금. 이거 보세요. 이 김밥. 딱 봐도 이렇게 알찬 김밥. 응?
첫 김밥이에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뚜루루루루루루루루. 원래 꼬다리는 처음에 한 번씩 주인들이 먹는 거예요. 자, 먹어봐요. 꼬다리.
정말 맛없는 꼬다리네요. 솔직히 말해도 돼요?
응?
제가 말씀드렸죠. 몰려있을 거라고.
아, 첫 김밥 일부러. 약간 실수하는 모습 보여야지. 인간미가 있잖아. 맞아, 뭐.
그렇다면 전 다음 김밥을 먹을게요.
야, 먹어 빨리. <laughs> 좀 재료가 한두 푼이야?
김밥 이렇게 뜯어 먹어야죠.
그래, 너 그렇게 먹어라.
어쩌면 좀 밥 따로 반찬 따로인지.
응.
밥 맛있다. 밥 괜찮은데?
응. 이번에 웃기지 않고 제대로 가보겠습니다.
네.
괜히 쓰라고 한 거냐.
에? 지금 가장 진정성 100만 프로인데요?
진지하게 해봤어. 김밥 한 줄 완성. 자, 두 번째 김밥. 좀 이렇게만. 말기만 하면 돼.
그거 하면 되지.
없어. 됐네.
됐다.
더러운 건 빼고. 이거 손 맨손 아니에요? 참치랑 이렇게 베개. 참치 좀 문질러주고. 여기 좀 이렇게 붙는 거? 물 어디 갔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는. 이거 이렇게 하고 혹시 모르니까 이거 치워. 야, 이거 치우면 안 돼. 이렇게 해서 아, 이거 또 붙네. <laughs> 과연
과연 그녀의 첫 김밥.
되게 경쟁 심리가 생기는 거야. 뚜루루루 기름 발라주세요.
뚜루루.
기름. 뚜루루 듬뿍 앞뒤에 듬뿍 듬뿍.
뚜뚜루뚜.
지금 김밥 세 줄 말고 질렸어.
뚜뚜루루루.
<laughs> 배도 불러 심지어. 터진 거 먹느라.
됐어. 자, 이제
빰빰 과감한 칼질이 필요해요.
한번 잘라볼까요?
네. 완전 과감하게 써셔야 돼요. 너무 굵게 좀 짧게 썰어주세요. 아, 터지는 면을 뒤집으세요. 그러면 다시 김밥을 뒤집어요. 지금 터지니까. <laughs> 야, 내가 이 밥이 너무 단단해. 그래서 하나만 먹어도 배불러.
재료는 없는데 배가 부르고 싶으시다면 밥을 단단하게 만드세요.
되게 악력이 많이 들어, 김밥 먹을 때. 뭔지 알지? 얘를 <laughs> 조금 부드럽게 만들면 안 돼? 이거 조금 참기름이랑 넣어서 물려서 좀 부드럽게 해서 하자.
이번 김밥은 실패.
이거 너무 단단해. 이게 돌이지 이거.
어떡하지?
야, 있어봐. 내가 이거 부드럽게 만들어 볼게. 이게 아직도 안 넘어갔어. <laughs> 있어봐. 이거 꺼봐, 이거 꺼봐.
긴급 처치. 우유를 풀고 여기에 담가주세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빨개진 아이들이 <laughs> 되게 진정이 된답니다. 오늘의 거창한 김밥 만들기는 끝이 났다. 김밥은 사 먹는 걸로. 그러나 성금이와의 하루는 너무나 즐거웠다.